네, 안녕하세요. 세금환급 전문 세무사 진형태입니다. 오늘은 화성 양감에 있는 콘크리트 제조업 하시는 대표님을 찾아뵀는데요. 잠깐 인사 좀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화성에서 콘크리트 블럭 제조업을 하고 있는 김정호라고 합니다.
혹시 저희 셜록택스는 어떻게 알게 되셨을까요?
음, 제가 이제 군 생활했을 때 선배분한테 이제 처음에 소개를 받아가지고, 아니구나, 소개가 아니고 이제 그분이 어디 이제 저희 단톡방 같은 데다가 글을 올리셨었어요. 뭐 이제 국세 환급 뭐 이렇게 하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제가 단톡방을 보다가 이제 그걸 보고 제가 직접 연락을 드렸죠. 좀 궁금하기도 하고 뭐 세금 환급받을 수 있는 게 뭐 있다고 하니까 한번 얘기나 한번 들어보고 싶어서 연락을 먼저 드렸죠, 제가.
어, 어. 좀 걱정되시는 부분이나 뭐 이런 거는 좀 없으셨을까요?
제일 걱정하는 거는 뭐 아무래도 환급 받으면 뭐 이제 세무조사 이런 걸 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너무 자기 회사에 대한 정보를 다 이제 이렇게 오픈하는 거에 대해서 거부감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조금 생각을 하긴 했었죠. 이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음, 음. 근데 실제로 한번 진행을 해보시니까 뭐 그런 걱정은 많이 사라지셨을까요?
어, 처음에 이제 와서 설명을 해줬던 게 뭐 세무조사나 이런 거에 대한 게 전혀 걱정이 없다는 거를 이제 뭐 법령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주니까 이제 뭐 믿음이 갔고 또 이제 그 국세환급 절차에 대해서 알게 되니까 뭐 손해볼 건 없구나.
음, 음,
그리고 중간에 뭐 과정이 잘못되더라도 뭐 나한테 해가 되는 게 없으니까.
음. 뭐 저희가 셜록택스가 세무조사에 대한 이제 법률에 대해서 설명을 이제 다 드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문제가 없다라는 걸 좀 그래도 어느 정도 이해를 하셔서 그러면 진행을 하신 부분들이 좀 많이 있으시겠네요, 대표님.
그렇죠, 그렇죠. 그 설명을 좀 들어서 뭐 굳이 할 필요가 있냐 그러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이제 설명을 들어보니까 예, 좀 이해가 되고 한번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음. 뭐 불편하신 점이나 뭐 그런 건 어떨, 없었을까요?
음,
뭐 진행하는 과정이 좀 어땠을까요, 대표님?
아, 그, 그런 건 없었어요.
예.
그런 건 없었고, 그러니까 이제 뭐 요구하는 자료를 이제 회사 직원 통해서 이제 계속 보내주고, 그리고 또 이번에 알게 됐는데 그게 뭐 환급되는 조건들이 뭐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음, 음, 음. 네네네.
그리고 이제 뭐 우리 세무사님이 얘기해줘서 알게 된 거지만, 그래서 이제 그게 회사를 와봐야 그 많은 이제 법들 중에 뭐가 적용이 가능한지 이런 걸 또 알 수 있으니까, 또 이렇게 직접 와서 이렇게 봐주고 그러니까 좋았고, 예, 그래서 뭐 아무튼 진행하는데 무리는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유, 감사합니다. 음,
그러니까 뭐 행정적으로나 뭐 실제 뭐 진행하는 데 있어서나 뭐 문제는 전혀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좀 체계적으로 잘 됐던 것 같아요.
음, 아유, 감사하네요, 대표님.
네.
그 세액을 이제 환급받게 되셨었는데, 뭐 그래, 그랬을 때 좀, 어, 뭐라고 해야 되지? 그때 느낌은 좀 어, 어떠셨을까요? 그래도 환급액이 없던 돈이 갑자기 좀 뭐 몇천만 원 단위로 이제 들어오게 되다 보니까 조금 뭐 간단하게 그때 좀 마음은 어떠셨는지.
음. 예, 좀 그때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은 이게 이 도둑놈들이구나, 이 나, 어?
<laughs>
나란 놈들이 도둑놈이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고, 어, 예.
아이고, 영상 찍고 있으니까 <laughs> 말씀 조심하셔야 돼요.
아, 그런가? <laughs> 어.
<laughs> 네.
근데 뭐 보는 사람도 다 알고 있을 걸. 나란 나라 다 도둑놈이라는 걸 다 알고 있을 건데.
아, 네.
근데 어쨌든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뭐, 뭐, 뭐 정책 자금을 받는다거나 내가 이렇게 뭐 돈을 받는 게 아니라 어쨌든 내가 잘못 내줬던 내 돈을 내가 받는 거니까.
네. 네네네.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약간 이게 오 년, 오 년 환급밖에 안 되니까 아, 그럼 그 전에도 분명히 그런 것도 있었을 텐데 그게 좀 아쉬웠고, 예, 그러다 보니까 일단 주변에 빨리 알려주고 싶었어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놓치고 가는 부분들이 많이 있었겠죠. 예. 아, 네.
그러니까 다른 회사에 이렇게 빨리 알려줘서, 왜냐면 어쨌든 시간이 지나면 계속 그렇게 못 찾는 돈들이 생기는 거고, 그리고 우리나라는 어쨌든 세금이 이게 신고제다 보니까 누가 내 세금을 내가 노력하지 않으면 찾아주는 게 아니니까 네, 이렇게 해야 된다.
네네. 네. 네네. 그렇죠. 어, 이거 대표님들 이 말씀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내 세금 내가 찾지 않으면 이제 누군가가 돌려주지 않는다라는 이 조금 어떻게 보면, 어, 우리 대표님께서 느끼신 이제 감정을 좀 말씀을 드리, 드린 건데 이거 조금 꼭 기억하시고, 어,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어, 그래도 사례 영상 찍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뭐 바쁘신데 뭐 시간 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대표님.
네.
뭐 소개도 많이 해주셔서 사실 우리 대표님께서 소개도 많이 해주셔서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는데 뭐 이런 영상까지도 같이, 어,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는 상황이신데 이렇게 좀, 어, 허락도 해주시고 하셔서 너무 감사하네요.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